자, 그러면 자, 첫 번째 요 식으로부터 한번 이끌어 볼까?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Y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이분의 일의 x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접점에서의 기울기와 그 다음에 요 각도를 이용한 기울기는 같으니까, 자, 첫 번째 탄젠트 알파라는 것은 뭐랑 같은 거야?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같으니까 여기다가 루트 이를 대입한 거랑 똑같겠네. 이렇게 되겠어? 자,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여기서 봐야 되니까 요 각도가 이제 바뀌었잖아. 그러면 똑같은 논리에 의해서 이 파이에 대한 탄젠트 값은 요거 이제 기울기, 그 기울기는 요 접점에서 여기 미분계수로 구하면 된다. 이렇게. 알겠지? 그러면 이 관계에 의해서 a는 나오게 돼. 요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의 제곱에다가 탄젠트 알파 더하기 탄젠트 알파 두 배의 탄젠트 알파가 된다. 탄젠트 알파라는 거는 여기 숫자이기 때문에 이거 자체 숫자로 바뀌고 풀면은 a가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지? 자, 자, 십 다시 오 한 다음에 잠깐 쉬었다 갈게. 자, 십 다시 오. 자, 십 다시 오에는 이제 그림 자체가 어, 그냥 모델만 좀 따오면 여기 일 미터짜리 이제 학생이 있어. 이렇게 수평선을 그었지, 이런 식으로. 나무가 이렇게 있어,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제 올려다보고 내려다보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맞지? 그 다음에 어딘가에 또 점이 잡히고 올려다보고 내려다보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됐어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를 뭐라고 그랬냐면 세타라고 했어. 그 다음에 여기를 뭐라고 그랬냐면 세타 플러스 특수각. 이거 중요하다, 이거. 알았지? 자, 근데 우리가 앞으로 좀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 이제 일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가지고 여기의 길이가 이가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근데 우리는 이제 직각삼각형을 잘 찾아야 돼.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에서 한 변과 그 다음에 한 각을 이용해갖고 나머지 세 변을 채워넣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직각삼각형 몇 개 있니? 여기 하나, 두 개, 여기 세 개, 여기 큰 거 네 개, 여기 네 개 있단 말이지. 맞지? 그럼 직각삼각형을 사용하려면은 여기를 좀 분리를 해야 돼, 여기를. 그거를 에이 일 도라고 하고 이거 에이 이 도라고 할게. 그럼 자, 첫 번째 힌트 뭐가 나오는 거야? 에이 일 도 더하기 에이 이 도는 뭐가 된다? 세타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두 번째. 여기는 뭐라고 할까? 여기 비 일 도라고 하고 여기를 비 이 도라고 할게. 그러면 두 번째는 비 일 도 플러스 비 이 도는 세타 플러스 사분의 파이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지. 알겠죠? 여기까지? 그럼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봐봐. 얘네들은 길이를 모르니까 코사인이나 사인 구하는 것은 좀 무리수라는 거야. 탄젠트로 가야지, 그치? 왜? 길이를 아니까, 이거. 게다가 지금 우리는 나무의 높이 구하는 거니까 여긴 지금 일이라고 나와 있어, 문제에서. 그럼 나무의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이것만 찾으면 되잖아, 그치? 이걸 x라 놓잔 말이야, 이렇게. 알겠지? 그럼 이제 삼 번에서 이제 우리가 식을 세울 수 있는데, 자, 탄젠트 에이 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칠분의 x가 된다는 거야. 그치? 네, 탄젠트 에이 이 에이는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그치? 칠분의 일이 된다는 거야. 그럼 감 잡았지, 이제는. 맞지? 그럼 여기다 또 뭘 해야 돼? 탄젠트 비 일, 탄젠트 비 이 이렇게 놓으면 되잖아, 그치? 자, B는 비 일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그치? 요거는 길이가 이니까 이분의 x, 이분의 일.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자, 요 녀석이 나와 있으니까 탄젠트 에이 일 플러스 B 라는 것은 뭐에 의해서? 이거에 의해서 뭐가 돼요? x에 대한 식이 되지. 맞니? 그 다음에 얘는 탄젠트 비 원 플러스 비 투 라는 거 역시 이거에 의해서 x에 대한 식이 된단 말이야. 그치? 맞지? 두 개는 x에 대한 식이야. 그러면 요거에 의해서 관계만 찾아주면 되잖아. 그치? 맞니? 그럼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음, 자, 이렇게 보자. 자, 얘를 다음과 같이 써봐. 탄젠트 세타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는 다시 한번 쓰면 탄젠트 세타에 플러스 탄젠트 요 사십오 도는 얼마야? 일이지? 일 마이너스 요 두 개의 곱이니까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아니? 그럼 여기서 봐봐. 요것은 방금 전에 내가 뭐라 그랬냐면 얘네들을 이용, 적절히 이용한다면 x에 대한 식이 된다 그랬어, 그치? 근데 얘는 해석하면 이렇게 되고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된다 그랬어, 그치? 근데 우리 여기서 찾아놓은 얘가 뭐야? 탄젠트 세타거든. 맞지? 근데 탄젠트 세타 역시 x에 관한 식이야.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x에 관한 식은 x에 관한 식이다. 이렇게 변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x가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알겠니? 그래서 x를 찾아줘서 이 높이 어떻게 보면 돼? x가 아마 두 개 나올 거거든? 이 차식이기 때문에 엑스 원 더하기 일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일. 요게 이제 나무의 어, 나무의 높이가 A 또는 B라고 나와 있잖아, 그치? 맞지? 그러니까 x가 두 개가 나올 텐데 그 높이는 엑스 원 더하기 일이 되고 나머지 하나는 엑스 투 더하기 일이 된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그거의 합이니까 요거 x를 구한 다음에 그들의 합에다가 이를 더해주는 거, 그거 잊으면 안 된다는 거지. 이해됐어? 이해가 됐으면 요 정도 하면 되는 거야. 나머지 마무리는 확인 차원에서, 확인차, 그 다음에 또 계산 그 향상을 위해서 직접 한번 해보자. 자, 잠깐 쉴게. 일곱 시에 다시 시작할게.